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수왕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백수 키우기라는 <clears throat> 모바일 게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스토리 바로 넘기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클릭을 해가지고 돈을 버는 것 같죠? 이렇게 뭐 돈을 벌었다고 치면 <clears throat> 백수? 어, 뭐야, 누구세요? 뭐 이런 거? 업그레이드? 오, 업그레이드 이렇게 하면 돈이 더 많이 주네요. 이게 오, 벌써 오백 원. 또, 또 업그레이드. 친구 고용? 만원. 오, <clears throat> 자산으로 뭐 살 수도 있고, 취업? <gasps> 오천만 원? 군대랑 뭐 이런 건 아직 안 되고, 일단 그럼 돈을 버는 게 최우선인 것 같죠? 그리고 뭐 게임이 쉬운데요? 업그레이드 하는데 이백 원밖에 안 되는데 지금 한 십 초에 오천 원씩 버는데? 오, 이제 구백칠십 원. 뭐? 이제 만 원도 금방 벌죠? 아까 만 원으로 뭐 할 수 있었는데 그거 한번 해볼까요? 일단 오토마우스 가져오겠습니다. 자, 일단 오, 이렇게 돈도 주네요. 자, 일단 캣점프를 제가 한다고. 자, 그러면 일단 만들어 볼까요? 만드는 방법은 일단 뭐 안 쓰는 거 이렇게 삭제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반복 클릭 수를 천 정도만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우와, 정말 좋네요. 자, 순식간에 육만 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뭐 그냥 이렇게 게임 이름을 적어도 되고요. 뭐 그런 거 해도 됩니다. 자, 천. 자, 그럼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순식간에 돈을 봅니다. 친구 고용. 오, 선생님 고용 완료. 멍멍이 고용 완료. 선생님 업그레이드 해주고 이제 자동으로 돈도 벌리네요. 자, 그러면 돈을 좀 모아올까요? 자, 이렇게 칠십 레벨까지 올리고 일단 이거를 먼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나? 아, 잘못됐다. 여기다가 해야 되는데. 그래야 돈 벌리거든요. 끄고 다시 해야 돼. <coughs> 자, 그럼 제가 돈을 좀 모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일단 돈이 제가 삼천만 원이나 모았고요. 업그레이드 좀 했습니다. 보니까 차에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백만 원짜리 한번 사볼게요. 오, 뭐야.
이런 거를 팔 수 있는 건가? 아니죠? 못 팔죠? 이런 거 팔 수 있나? 못 파는 것 같죠? 근데 팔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막 돈 오르고. 좀 이따가 그럼 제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요리사, 가수 이렇게 있는데 가수 한번 고용해볼게요. 자, 가수도 레벨 십 올려주... <gasps> 나 썼어. 레벨 십까지 못 올리네? 잠깐만, 그러면 업그레이드를 좀 해주고. 세계 정복이랑 뭐 군대 이런 건 뭐야? 취업하기? 오, 취업하기가 오천만 원이네요. 삼천만 원이고. 음. 어, 천만 원? 천만 원은 지금 금방 모으거든요. 텐트? 텐트라도 그럼 사봅시다. 자, 금방 모이죠? 자, 이걸로 텐트를 사줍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되고. 자, 그러면 제가 돈을 조금 더 모아올게요. 한 오천, 한 일억 정도 모아올게요. 자, 제가 지금 이억을 모아왔고요. 취업을 한번 해볼게요. 오, 저기요? 아, 고대 유물은 뭐지? 자산에서 그러면 차를 한번 삼천만 원짜리 사보죠. 소형카. 사실 뭐 이억이 있어서 별로 할 것도 없네요. 한 십억 모아야지 할 거 있나 보다. 그러면 요리사를 고용해보자. 자, 일단 이것도 레벨 오까지만 올려주죠. 네. 자, 그러면 이게 그냥 돈 모으는 게임이네. 군대랑 연구소 이런 건 뭐야? 이걸 업그레이드 좀 해볼까? 궁금하니까. 뭐 궁금한 게 뭐지? 자, 설정. 이런 거 돈도 줘서 괜찮아요. 아이템도 뭐 못하고. 상점에서 먹고. 그러면 취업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이것도 안 되고. 그럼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일단 일억을 한번 벌어서 해볼까요? 일억은 편집 없이 그냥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업그레이드를 그럼 좀 해줄게요. 일억에 뭐 오천만 원 모아서 업그레이드. 어렵네요. 처음엔 쉬웠는데. 자, 일억을 모아줍시다.
어, 말이 없네요. 자, 일억을 모으겠습니다. 자, 일억을 모았고요. 야옹이. 와, 여친, 여친까지밖에 없네. 여친까지 사면 뭐 군대 이런 거 열리나? 세계 정복이랑. 오억, 삼억. 주택 사는 게 나을 것 같죠? 주택을 그러면 한번 사볼게요. 돈을 모아서 이것도 받아주고. 자, 그러면 돈을 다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제 삼십억? 삼십억 정도 모아볼까요? 이렇게 삼십억 모아보겠습니다. 삼십억 모아올게요. 자, 삼십억 모았고요. 이걸로 취업을 한번 해볼까요? 하나 더 육억. 자, 이걸로 해주고 자산 업그레이드 삼억짜리 일단 사고 차는 오억짜리. 자, 이렇게 해주면 이제 돈이 와, 빨리 모인다. 이것도 하나 사줄게요. 십억짜리. 여친 고용 완료. 자, 이렇게. 이래도 군대가 안 열려? 군대는 어떻게 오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한번 이런 게 다 안 되잖아요. 이런 걸 다 사야지 되는 건가? 모르겠네. 음, 그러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뭐 거의 다 업그레이드하고 뭐 그런 것만 했지만 혹시 여러분 모르죠? 이게 인기가 많다면 뭐 이 편 하겠죠. 자, 이거를 그러면 제가 한번 뭐 Easter egg 같은 게 있으면 제가 한번 더 해볼게요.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북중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북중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 북바.